나와주세요.
자, 마지막. 오, 그래요. 자, 현주 양 반갑습니다. 충무로 구혜선. 아, 이거 누가 붙여준 별명이에요?
네, 주위 사람들이랑 친구들이.
이제는 이제 실물을 저희가 비교를 해봐야 될 텐데 어떻게 해서 이 친구들이 얼짱의 반열에 오르게 됐는지 인터넷상의 사진을 먼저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현주 양의 얼굴을 공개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자,
이건 포토샵 안 한 건데.
포토샵 안 한 거예요? 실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면을 벗어주세요.
여기요.
충무로 구혜선 정현주. 박경림 뺨치는 허스키한 목소리, 청순한 외모와는 상반되는 호탕한 성격. 야야야!
오! 오! 아, 좋아요.
설레요?
네?
설레요? 설레요?
좀 설레이네요. 그래요. <laughs> 5명은 눈화장을 지웁시다. 자, 똑같은 표정으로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그래. 한번 웃자. <laughs> 내려봐요. 그 나이 때는 그 나이 10대라는 그거 자체만으로도 예쁜 거예요.
눈썹 염색해가지고 눈썹이 없어 보이는데 그러면.
아, 밑에 뭐 칠한 거 아니죠? 눈 밑에.
네. 아, 이거 다크.
다클?
아, 다크.
<laughs> 당황했구나. 아, 그래요. 자.
귀부인이랑요. 뭐 유치원 선생님으로 유명한 사람.
또?
현모양처.
귀부인이 되기 위해서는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까?
네, 돈 많이 모아놔가지고 제 집 사면 되잖아요.
담는 미모의 여인이 있었으니 이름하여 정잔디. 진짜 예쁘다.
어머, 왜 그러세요?
누나 어디 살아요?
나? 충무로.
우리 뭐 먹으러 갈래?
캘리포니아산 건포도.
야, 쟤 잔디 아니야? 뭐? 잠깐만. 미친 거 아니야?
야, 대박.
저 우리 오빠들이랑 있는 거 아니야?
뭐야?
얼짱 F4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
놀고 앉아있네 진짜. 야, 너 여기서 뭐하냐? 웃기고.
얘 좀 봐. 야, 얘 좀 봐. 지가 소설 속 여주인 줄 알아.
야, 일어나, 일어나. 야, 잠깐 그만 일어나. 야. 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따라와, 따라와.
잔디는 무적의 날라리 홍영기 일당에게 끌려가게 되고
따라와, 따라와. 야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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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,
야, 서, 서, 서봐, 서봐.
야, 네가 뭔데 우리 오빠들이랑 히히덕거려?
F4의 등장에 당황한 영기 일당 일단 튀고 보는데 출된 잔디는 내 왕자님의 사랑을 독차지하게 되고 하여간 예쁜 것도 죄야. 누구를 선택하지? 그런데 여긴 어디? 난 누구? 알고 보니 그녀는 잔디가 아니라 강자였다는 슬픈 전설은 아니고 레전드였습니다. 강자의 꿈 끝. 홍영기 PD의 사생 후기.
얼짱시대 제1대 여신 정현주 양인데요.
언니 여기 어딘데?
따라와봐.
어? 설마 여기? 연기 아카데미 학원?
홍영기의 사생후기.
네, 언니 지금까지도 방송활동 왕성히 했었잖아요. 근데 갑자기 왜 연기자를 하겠다고 잠수를 탄 건지.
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어중간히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보다 딱 그쪽 목표로 두고 하는 게 좋다 싶어서.
네. 롤모델이 있겠네요?
저는 고현정 씨요.
아, 그거 보여줘요. 그거 있잖아요.
우린 대체 누굴 믿고 살아야 합니까? 우린 대체 누굴 믿고 살아야 합니까? 누굴 믿고 살아야 합니까?
까먹었어. 전 누굴 믿어야 합니까?
여기가 제 방이에요.
이게 네 방이야?
아, 뭐예요?
너 여기 자고 있어?
아, 저 집 멀어서 언니가 재워줬어요. 아, 뭐예요? 저 쌩얼이란 말이에요.
야, 너 내 거 쓰지?
언니, 어떡해?
너 화장품 안 가져왔어?
네. 앉아요. 언니 화장해요. 아, 언니 좀 많이 안 썼어요.
안 가져왔어, 오늘?
네. 언니 입술에 바르는 거 있어요?
나 없는데 입술 안 바르는데?
그래요? 막 투명 액 따위 없어요?
어.
근데 니네는 일어나자마자 서클 끼니?
네. <laughs> 생명이에요. 사복에 때문에 회색 안 좋아요. 완전 갈색.
저 화장 좀 손봐줘요.
응? 어떤 거?
그냥 네.
마스카라 했어?
<laughs> 마스카라 했어요.
더 진하게 해버려.
더 진하게, 더 진하게 해요? <laughs> 저 세 번이나 떡 치셨는데? 잠시만.
자, 서로 인사해.
안녕하세요.
19살인데 생일 빨라서.
생일 빨라.
나 92년생.
아, 92년생이야?
너 93이야?
되게 매력적으로 생겼다. 자기소개 좀 부탁해도 돼요? 나는 김태현이고 빠른 93이야.
아, 잘 부탁해. 오늘 좋은 만남이 됐으면 좋겠다.
아, 앉아. 빨리 앉아.
누나 대학생 맞아요? 네? 어느 대학 다녀요?
나 고려대.
수능 몇 점 맞았어요? 고려대 가려면 공부 잘해야 돼요.
99? 넌 어디 대학 다니니?
저요? 네.
그러면?
저 미국에서.
하드보드? 아.
누나! 하버드 얘기하고 싶었죠? IT 산업이 무엇입니까?
아이템. 나는 어리니까. 나는 아이돌이니까.
이거 모르죠?
응.
네. 눈만 봐도 치료되고. 내 눈을 바라봐. 얼짱시대 여자 허경영 몰라요? 아, 그분이에요. 명험하신 분이에요.